예, 오늘 창세기 이십이 장 읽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이 이삭 바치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익숙하게 믿음으로 살기 때문에 믿음에 대해서 어느 순간부터 깊이 생각해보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걸 객관적으로 누군가에게 우리가 믿고 있는 믿음을 얘기해 본다면 참 이해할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죄인인 사람을 구원하려고 십자가를 지셨다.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였지만 이건 사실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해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이기도 하죠. 이십이 장에 가보면 그렇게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이 더 도드라지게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이십이 장에 가보면 그 일 후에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러분, 우린 시험이라는 단어를 좋아하진 않지만 신약 성경까지 다 보신다면 사실은 하나님은 시험하시는 분이 아닌 것이라고 나와요. 그래서 이 시험에 대해서 나름대로 좀 규정들이 필요한데, 성경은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시험이든 혹은 사탄으로부터 온 유혹에 가까운 시험이든 그 구분보다는 어떠한 것이든 그것을 믿음으로 극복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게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욥기라는 성경도 있잖아요. 여러분, 시험이라는 생각을 좀 더 객관적으로 해보시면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잖아요. 공부 열심히 한 친구는요, 시험 보고 싶습니다. 이거 시험 봐갖고 내가 누구 이겼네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이 분야에서 내 실력이 어느 정도지? 내가 어떤 것을 얼마만큼 알지? 이걸 알고 싶은 사람은요, 시험 보고 싶어요. 시험이란 걸 그래서 나쁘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 내 믿음의 성적을 아마 이것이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십이 장은요, 하나님이 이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 너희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몇 점이나 시험 받는지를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 자신에게도 내가 하나님 따라서 벌써 삼십 년 넘게 쫓아왔는데 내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 하나님은 알게 해주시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시험 볼 때가 돼서 본 거고요. 이십이 장을 잘 보시면 그 시험 볼 때 아브라함이 그에 걸맞는 시험 점수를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시험 문제가 우리가 볼 때는 참 어려운 문제처럼 보여요. 그래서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죠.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에 거기서 번제로 드려라.
그리고 아들 죽이라는 겁니다. 이 말 자체가요, 되게 잔인해요. 아브라함에게는 아들 낳는 문제가 이 그동안에 계속 중요한 문제였는데 그걸 누구보다 잘 아시는 하나님이 네 아들이다. 그리고 이 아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나님이 아세요. 게다가 이 아들은 딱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죠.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각자 그 시대마다, 그 시점마다 보물이라는 게 생기거든요. 아브라함에게 이 시점에서의 보물 일 호가 있다면요, 아마 이삭이에요. 이 당시 아브라함한테 야 아브라함아, 네가 갖고 있는 가축 다 바쳐라 하면 아마 아브라함 다 바칠 수 있었을걸요. 그런데 절대로 바치면 안 되는 마지막 하나 남아있는 게 이삭이었을 텐데 그 이삭을 하나님이 드리라고 하네요. 이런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 시험 문제를 풀겠다고 나선 아브라함도 사실 우리는 이해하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이 말씀에 순종하기 때문이에요. 보시면 아브라함에 대한 뭐 심경 고백 같은 게 성경에 잘 나와 있진 않아요. 중요한 건 아브라함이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이 일에 순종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 얼마나 고민했을까, 얼마나 어려웠을까 이런 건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명령을 듣고 아브라함이 일찍부터 준비했다는 거예요. 순종했다는 거예요. 즉각적 순종이죠. 일찍 일어나서 준비해서 종들 데리고 제물로 쓸 이삭을 데리고 얘를 진짜로 번제로 드리려고 나무 가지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으로 거침없이 갔습니다. 그래서 삼 일 만에 그곳에 도착했다. 그런데 이 이해할 수 없는 아브라함은 이 이삭을 데리고 지금 번제를 드리러 간다는 것을 유일하게 아는 사람인데 자기 종들한테 얘기합니다. 너는 여기, 너희들 여기서 기다려라. 내가 내 아이 이삭과 함께 저기 가서 하나님 앞에 번제 드리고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다. 예전 성경은요 이렇게 번역을 안 해놨는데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개역 개정은 이런 신학적 의미를 담아서 여기다 우리라고 써놔줬어요. 성경 원어 번역 의미를 담아서. 그러니까 아브라함은요 이삭을 바치러 가는데 이삭하고 다시 돌아올 것을 알고 있어요. 우리는 이 아브라함을 이해할 수 없죠. 근데 아브라함은 알고 있는 게 있는 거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 동행했다. 번제 드리려고 하는 것에는 변동사항이 없어요. 다시 같이 온다는데 분명한 건 번제 드리러 가는 거예요. 이 이삭을 드리러 가는 거죠. 그런 아버지와 함께 오르는 이삭은 궁금한 게 있어요. 그런데 아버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다는데 왜 희생 제물 번제할 어린 양이 없는 건가요? 물어보죠. 아브라함이 답변합니다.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실 거야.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여기서 번제물을 분명하게 아브라함 머릿속에 이삭이라는 사실은 변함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드리는 거죠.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태울 나무들 다 버려놓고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올려놨으면 태우려고 하는 거죠. 이삭을 잡은 다음에 태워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서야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그를 불렀죠. 아브라함, 아브라함 하는지라. 아브라함이 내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든 상황들을 머리에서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자기를 붙잡을 줄 알고 연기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이 정도까지 하면 하나님이 이때쯤 되면 하지 말라고 하겠지 했던 것이 분명히 아닙니다. 십이 절 사자가 말합니다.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것도 하지 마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여러분, 아브라함 시험 점수가 나왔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얼마만큼 신뢰하는지 알았고요. 아브라함도 알았을 겁니다. 그리고요, 옆에 있는 이삭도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을 얼마만큼 신뢰하는지를 이날 봤습니다. 이거 사실 못할 짓이긴 한데요. 이 비밀을 아들 이삭은 보았어요. 보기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가보면 아브라함이 연기하지 않았다는 것이 분명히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왜 죽이려고 했는가를 히브리서가 설명해줘요. 신약성경이. 왜 그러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약속하시기를 맨날 했던 얘기가 뭐예요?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이다. 아브라함아, 별같이 많은 모래같이 많은 네 자손 이삭으로 그렇게 될 거야 라고 하나님이 그토록 얘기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믿은 거죠. 하나님이 이삭을 통해서 하시겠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그 이삭을 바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이삭을 바치면 하나님이 이 이삭을 살리셔서라도 이 약속을 이루실 것을 믿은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이십이 장 가서는 약 삼십 년 하나님 따라온 아브라함의 시험 점수가 이거였어요. 하나님을 그렇게까지 신뢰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극단적으로 아들을 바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내 보물 일 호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이 되었더라. 단순히 제물 정도가 아니고 아브라함의 전부를 드릴 수 있는 믿음이 되었더라. 그곳에서 이삭과 함께 이제 제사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그때서 한 숫양이 들어오고 그 뿔이, 그 숫양의 뿔이 수풀에 걸려 있어서 이 숫양을 잡아다가 이삭 대신 제사를 드렸죠. 예배를 드린 거예요. 여러분, 그곳에서 아들 이삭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여러분, 이삭은 뭘 봤을까요? 거기서 아버지의 믿음 시험 점수 백 점을 본 거예요. 백 점짜리 밑에서 백 점짜리 또 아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그 땅 이름을 그 여호와 이레라고 부르면서 이 뜻이 뭐냐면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그 산을 여호와의 산이라고 부르고 여기서 준비되리라 얘기했는데, 여러분, 이 산에서 아브라함의 믿음 점수가 백 점이란 게 드러났는데 이 똑같은 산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것처럼 하나님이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이 그림을 통해서 하나님은 백 점짜리 아브라함을 보여주시고 우리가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이백 점짜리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걸 다 설명으로 이해할 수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는 자들에게 이 이야기는요, 엄청난 믿음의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을 마치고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서 확실하게 또 얘기합니다. 네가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큰 복을 줘서 네 씨가 크게 번성할 것이다. 네 숫자가, 네 후손들의 숫자가 많아져서 천하만민이 복받을 것이다. 이거 십이 장에서 부를 때부터 하나님이 그토록 하셨던 얘기입니다. 삼십 년 넘게 지났습니다. 그 이야기가 확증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중간중간에도 계속 확증하셨는데 이 이삭을 바침으로 아브라함 본인도 더 확실히 알게 됐고 그 이야기에 제물로 드렸던 이삭도 확실히 알게 됐으며 이 말씀을 읽는 우리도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아브라함 백 점짜리 시험을 통해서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아브라함 이 믿음의 조상은 당신이 돌아가실 때까지 고작 이삭 하나, 이삭이 낳은 쌍둥이 이 뭐죠? 에서와 야곱 딱 그 정도 보고 돌아가셨어요. 나중에 나이 보시면. 그런데 이 거대한 백성이 될 거라는 것을 이 시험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노년에 확증받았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없어도 이제 이삭을 통해서 확실히 하나님 약속이 이루어지겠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아브라함 믿음의 시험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구 절부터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브엘세바에서 이삭과 함께 살았는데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와갖고 이렇게 얘기하더랍니다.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습니다. 아브라함 형제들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브라함 형제들 중에 이 하란은 일찍 돌아가셨고 이 다른 형제인 나홀이 이 하란의 딸인 밀가와 결혼해가지고 가문을 이루고 있었더라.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들을 통해서 이러이러이런 아들들이 났는데 그 중에 브두엘이라는 아들이 있는데 이 브두엘의 딸이 리브가고, 우리가 뒤에 가보면 결국 이 리브가가 아브라함 아들인 이삭인 이삭과 결혼하게 되죠. 그래서 리브가를 어떻게 어디로부터 왔는지 등장시켜줍니다. 이거는 결국에는 아브라함이 가시고 이제 이삭과 리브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실 것을 미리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너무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한번 많이 깊이 묵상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믿음 아닐까요? 우리 익숙하게 예수 믿고 천국 간다 쉽게 얘기하지만 이거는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에게 설명하면 정말 이해할 수도 없고 바보 같은 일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 사건을 보시면 생각할 거는 그것이 극단적이고 허황된 것은 아니니까 그것과는 분명히 구분돼야 돼요. 구분될 필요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믿음은 때로 나의 생각을 넘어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로의 초대이다. 이것 또한 분명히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실력을 잘 아세요. 그래서 그 실력에 맞게 시험을 보는 거예요. 시험이란 건 떨리고 언제나 피하고 싶으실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시험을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실력을 잘 아시니까. 그래서 그 실력에 맞게 시험으로 초청하셔서 백 점 맞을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 놓고 백 점을 맞으니까 박수 쳐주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니까요. 그래서 그 아브라함이 오늘 백 점 맞은 것은요, 지금 봤으니까요. 이십이 장에서 봤으니까 백 점 맞은 거예요. 우리는 앞에서 봤잖아요. 이스마엘 낳고 하는 거 봤잖아요. 이십 년 믿음 생활 해봤자 별 볼 일 없었잖아요. 그때 시험 봤으면 빵점 맞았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잘 믿음으로 그를 세워가가지고 백 점 맞을 때가 돼가지고 백 점 맞을 시험을 내놓고 우리에게 자랑하고 계세요. 그렇게 하나님은요, 하나님 백성들을 자랑하고 싶으세요. 네가 얼마, 얼마나 시험을 잘 보는지, 얼마나 믿음 있는지 알려주고 싶고 이 세상에 보여주고 싶으세요. 한 주 동안도 열심히 살으셨죠? 여러분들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백 점짜리입니다. 시험이 올 때 십자가를 의지해서 백 점 맞으실 수 있어요. 자신 있게 용기 있게 믿음으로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어떤 시험도 때로는 연약해서 눈물을 흘리고 부족한 모습을 보여도 우리는 언제나 백 점짜리라는 걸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